아이티 팁스터인 존 프로서는 미국 시간으로 구월 팔일 오전 아홉 시 애플의 신제품 공개가 계획되어 있으나 정확한 보도자료 배포 일시는 확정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존 프로서는 이전에도 구월 칠일이 시작되는 주에 보도자료를 통해 공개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은 적이 있는데요. 신제품은 애플워치와 새로운 아이패드입니다. 애플워치의 경우에는 육 세대일 가능성이 높지만 아이패드의 경우 정확히 어떤 제품이 될지 명시되지 않아 궁금증을 더하는데요. 그런데 레드딧이라는 사이트에 아이패드 에어 사 케이스가 올라와 있더라고요. 재미있는 것은 케이스와 함께 아이패드 에어 사 렌더링 이미지도 함께 올라와 있는데요. 무엇보다 슬림해진 베젤과 터치 아이디, 홈 버튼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터치 아이디는 어디에 있을까 궁금증을 자아내는데 아마도 전원 버튼에 해당 기능을 넣은 게 아닐까 추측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름이 확정적이지는 않지만 아이패드 에어 사 또는 이 세대라 불릴 이 제품은 애플 펜슬 이 세대를 지원하고 타입 C 충전 포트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안에 들어간 프로세서는 칠 나노미터 공정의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셋의 약간 변형된 형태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. 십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 크기에 삼 기가 또는 사 기가바이트 램을 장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탑재되는 오에스는 아이패드 오에스 십사가 내장된 상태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. 애플워치 육 세대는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 크기의 모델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기본 수면 패턴 분석과 포도당 측정기 관련한 루머도 있는데 이것은 당뇨병 환자가 혈당을 측정하여 필요한 인슐린 주사량을 결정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라고 합니다. 그 외 맥박과 산소 포화도 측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. 개인적으로는 아이패드 에어 사에 대한 관심이 남다르기 때문에 공개 행사를 지켜볼 생각입니다. 우리나라 시간으로 구월 팔일 저녁 열 시에 공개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. 아직까지 가격 관련한 루머를 찾을 수 없어 쉽게 예측이 힘들지만 아이패드 에어 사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의 육십 퍼센트 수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. 그만큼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할 것으로 보이고요. 아이폰 십이에 실망한 유저들이라면 마음을 돌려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구입을 고려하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존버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